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사귐, 하나님과의 사랑의 속삭임, 그렇게 오늘 이 아침을 또 온종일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 가장 최고의 즐거움과 기쁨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2015년 4월 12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4절에서 38절, 내 마음의 지성소를 빛나게 하려면. 어제 말씀에 이어서 성전을 건축하는 그 내용 중에 오늘의 핵심은 지성소. 지성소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죠. 출애굽기 25장 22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의 구조를 말씀하시다가 지성소 얘기를 할 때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거기서 만날 뿐만 아니라 들려줄 말을 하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성전의 핵심은 지성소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그 다음 그 지성소는 어떤 곳이냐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 안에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정육면체로 이 솔로몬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의 사이즈는 정육면체 모양 20규빗씩입니다. 이곳은 완벽한 완전함을 뜻하고 하나님과 만남의 자리가 들어갔을 때 예배가 바로 우리의 인생의 삶의 핵심이요 완성이라는 사실을 얘기해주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완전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고백하는 것처럼 완전하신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 하나님과의 사귐과 교제의 자리, 예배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영이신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예배하는 사람이라고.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인생의 목표는 거기입니다. 만나는 자리입니다. 천국이 어떤 곳인가? 여러 가지 묘사할 수 있지만 하나님과 만나는 곳입니다. 처음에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에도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을 때 그 자리는 핵심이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이것이 어긋났을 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죠. 십자가에 죽으실 때 있었던 현상 중에 가장 중요한 현상이 성소 휘장이 찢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제는 과거의 성막에서는 대제사장 한 명이 겨우 들어갔던 그 자리, 무시무시한 자리가 이제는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것을 어떤 분은 지성소의 넓이가 넓어졌다. 즉 모든 삶의 지성소와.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예배, 우리의 지성소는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입니다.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에녹이 그랬던 것처럼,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처럼 과거에는 국한된 자리였는데 이제는 그래서 지금 이 성전을 짓는 이 모습은 바로 우리의 삶의 성전이 지어져 가는 것을 의미하고 우리의 몸된 주의 교회의 핵심이 예배라는 것을 의미하며 우리 인생의 삶의 목표 지점, 목적 지점이 하나님과 교제와 사귀는 본질이 핵심이라는 사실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인생의 분명한 목표 지점, 목적 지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만드는 거예요. 중요한 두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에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이 설계와 식양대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 때에도 성막의 구조를 다 말씀하시고 그대로 만들어졌을 때 하나님 영광이 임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인생의 설계도, 삶의 설계도, 예배의 설계도는 하나님이 제시하십니다. 하나님 방법대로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나갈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런 것이 이 성전, 특별히 지성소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을 들으려고 이 큐티를 하시는 분들 잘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 가장 핵심인 큐티 핵심도 예배입니다. 1대1로 하나님과 만나시고 교제와 사귀고 오늘 하루 온종일 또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